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아, 오늘 주일 공동 예배에 참석하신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지금 이 시간 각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키는 이 교회력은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이 처음 전반부 육 개월은 예수님의 탄생, 그분의 삶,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마지막으로는 성령의 보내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교회력의 전반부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제 대림절로부터 시작해서 지난주 성령 강림주일로 끝나는 겁니다. 즉 지난주일로 교회력의 전반부, 다른 말로 하면 전반기 축제 기간이 끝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교회력으로는 성령 강림일 후 첫째 주일부터 이제 앞으로 육 개월은 후반 비축제 기간이라고 해서 교회의 내적 성장에 그 말씀에 초점이 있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 성령 강림일 후 첫째 주일을 이제 성삼위일체 주일로 지키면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위엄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이제 묵상하는 거죠. 이런 이유로 오늘 이제 강단보가 지난주에 이제 성령을 상징하는 빨간색에서 완전 또는 이제 위엄을 상징하는 이제 하얀색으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성장을 의미하는 녹색으로 바뀌겠죠. 저는 이런 의미가 있는 이 성삼위 일체주일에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위엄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이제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해 보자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아시는 말씀이죠. 뭐 짧게 요약드리면 이 바리새인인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니고데모에게 하는 말씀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이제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된 내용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거듭난다라는 의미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 물론 우리는 니고데모와는 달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듭난다는 의미가 육체적으로 두 번 태어난다는 뜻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압니다. 그럼에도 거듭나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는 이 주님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거듭날 수 있는지에 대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잠시 뒤돌아보면 어쩌면 우리 인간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두 번 태어나는 것도 같습니다. 그중 이제 첫 번째는 뭐 당연히 어머니의 육체로부터 태어나는 거겠죠. 하지만 인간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라는 사람은 과연 어떤 존재인가? 또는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으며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가 등의 뭐 인생의 고민을 하면서 우리의 정신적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일종의 정신적인 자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우리의 주변에는 이러한 정신적 자각 없이 유아기적 사고에 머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으로는 이제 그런 사람의 특징이 이 모든 것을 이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인지 이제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어, 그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늘 자기 자랑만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거듭난다는 의미가 이렇듯 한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살면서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는 일종의 정신적 자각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 우리가 오늘 구약 말씀을 읽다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 기사가 나옵니다. 남유다의 왕인 웃시야가 죽던 해, 약 주전 칠백사십 년에 이사야는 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가 눈을 들어본 즉 이 하늘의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셨는데 스랍들, 즉 천사들이 이 하나님 주변에 함께 있는 겁니다. 이른바 말하는 하늘의 천상회의가 열린 것을 이사야가 본 거죠.
이에 이사야는 이렇게 한탄합니다. 화로다. 재앙이 나에게 닥쳐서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감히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내가 보게 되었구나라고 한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구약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인 인간이 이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죄된 인간으로서는 결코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상회의를 본 이사야는 아, 이제 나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한탄을 했던 거죠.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왠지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옆에 있는 천사들 중 한 명이 이 벌겋게 타는 제단에 있던 이 부젓가락을 들어서 이사야의 입술에 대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보라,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이 제하여졌고 너의 죄가 사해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천사의 이 행동으로 부정했던 이사야의 입술이 이제는 죄로부터 깨끗해진 거죠. 그리고 이후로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가 됩니다. 그러하기에 이사야 선지자는 하늘의 천상회의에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백성들에게 갈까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선지자의 소명을 자청하게 되는 거죠. 이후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로서 변화된 제이의 인생을 그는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 기사 중에 눈여겨보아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입술로 고백한 이 이사야 선지자의 부정했던 입술이 과연 누구에 의해 깨끗함을 받았는가입니다. 즉 이사야 선지자 자신의 노력으로 그렇게 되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대신 행했던 이 천사의 행동으로 이사야의 입술이 깨끗해졌는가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깨닫게 해주는 일종의 정신적 자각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이 거듭난다는 의미의 큰 차이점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즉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듭난다라는 것의 참 의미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에는 하나님에 의해 선지자가 된 이사야가 있다면 신약시대에는 사도 바울이 있죠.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사도 바울은 이 당대 최고 잘 나가는 바리새인이며 율법교사였습니다. 그는 거의 인생의 성공이 보장돼 있던, 촉망받던 젊은 교사였던 겁니다. 뭐 이를 현대적인 표현으로 바꾸어 말하면 잘 나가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런 사회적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는 배경에는 아마도 그의 젊은 시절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는 사도 바울의 어떤 큰 정신적인 깨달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하기에 그는 율법교사가 되기 위해 이 당대 최고의 율법 선생이었던 가말리엘을 찾아가 그의 제자가 되어 율법 공부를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렇듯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정신적 자각으로 성공적인 사회적 위치까지 오른 사도 바울은 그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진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사야 선지자처럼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말씀의 사역자로 새롭게 태어난 거죠. 이와 같은 극적인 자신의 변화에 대해 사도 바울은 그 유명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며 베냐민 지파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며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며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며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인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의 부정을 깨끗하게 한 것이 이 위로부터의 정결이라면 사도 바울이 얻은 이 의도, 사도 바울 자신의 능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백하건대 이사야 선지자나 사도 바울만큼은 아닐지라도 저도 두 번 태어났다고 할 수 있죠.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이 그러하듯이 저의 어머니의 자궁으로부터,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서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두 번의 태어남은 이사야나 사도 바울 그리고 저만의 경우는 분명 아닐 겁니다. 즉 모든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그 누구든지 하나님에 의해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분명 하나님에 의해 다시 태어나서 성도라고 불림을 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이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처럼 하나님에 의해 새로 태어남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즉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 그것은 바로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세상의 나라처럼 영토나 어떤 경계가 있는 공간적인 나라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곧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 통치의 의도대로 사는 우리의 시간과 공간이라면 그 어느 곳이나 또한 그 어느 시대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표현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듯 하나님에 의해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왕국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의 세상 속에서도 감히 볼 수 있게 하는 힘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믿음이라고 고백했던 겁니다. 즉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왕국을 이 세상 속에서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의미로 믿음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이며 이 사명을 위해 교회가 이 세상 속에 존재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특별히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삼위 일체주일입니다. 이런 이유로 삼위일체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의 설교를 정리할까 합니다. 보통 삼위일체라고 하면 성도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 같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에게도 이해하기 매우 어려운 그런 그리스도의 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그렇게 느끼는 것은 제가 저의 글에서 표현했듯이 이 삼위일체를 교리 공부 때만 잠깐 배우고 정작 그것을 우리와, 우리의 예배와는 연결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말하는 교리 따로, 예배 따로라는 목회 현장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교회는 제직회의 결의에 따라 그리스도교의 삼 대 축일인 부활절, 성령강림절, 성탄절에는 세계적인 보편 신조 중에 하나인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로 우리가 믿는 신앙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삼위일체 주일에는 또 다른 보편 신조인 아다나시안 신조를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비록 이 고백이 오 분 이상 소요되어 다리가 아프고 우리의 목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힘들지라도 우리가 직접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신조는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의 울타리가 되어주며 우리를 잘못된 신앙으로부터 올바른 길로 안내해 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 거듭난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삼위일체 교리를 고백하면 분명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한 본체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세 위격이 서로 교제하시면서 늘 의논하신다는 그 신비를 깨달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하기에 이 세 가지 보편 신조를 고백하는 교회면 그 어느 교회이든지 우리 교회는 교회 일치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한 본체 안에 세 위격이 서로 교통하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무쪼록 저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의가 아닌 이 세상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에 의해 다시 태어난 분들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적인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에 이미 임했으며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 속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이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다는 그리스도인의 자부심과 자존감으로 여러분들 앞에 놓이신 세상의 고난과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악의 세력으로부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 세상에 대해 승리했으며 이 승리의 기쁨을 오직 나와 내 가족만이 아닌 여러분들 옆에 있는 이웃, 그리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로 대표되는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이 승리의 기쁨을 나누시기를 지금 이 시간 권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할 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는 오늘 시편 기자의 찬양처럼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의 복을 넘치도록 채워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